아이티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속 IT 이야기, 아침 출근길 IT 소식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아, 유튜브를 통해서 듣고 계시는 분들께서 댓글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 다시 한번 하게 되고요. 자, 댓글에 하나하나 답변 못 드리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. 음, 그리고 오디오 클립으로 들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디오 클립이 음질이 조금 더 좋을 테니까 아, 양해 부탁드릴게요. 두 개 다 편한 방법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이야기 바로 들어가도록 하죠. 오늘은 그 메타버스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아요. 그 업체들이 그만큼 메타버스에 대해서 더 많은 신경을 쓰면서 프로젝트들을 만들기 때문에 그런데요. 어제도 이야기 드리긴 했었지만 이게 의도적인 건 아닙니다. 제가 항상 검색하고 있는 툴이 있는데 그쪽에서 상위 노출이 되어져서 그래요. 자, 첫 번째 이야기, 엘지화학이 신입사원 교육을 메타버스에서 진행한다라는 소식입니다. 어, 이걸 좀 더 들여다보게 되니까 역시 이런 얘기가 나올 때는요, 우리나라에 두 개밖에 없어요. 하나는 제페토고 하나는 게더타운입니다. 게더타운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게 아니죠. 자, 이걸 보다 보니까 우선 게더타운 내에서 강당과 강의실과 휴게실과 식당 등을 미리 세팅을 하고 난 다음에 참여한 신입 직원들이 아바타를 통해서 접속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자기들끼리 모여서 대화도 나누고, 자, 다 같이 강당으로 모여주세요 하면 강당으로 막 와가지고 되게 귀엽게 오잖아요. 팔 피트니까 막 와서 자리에 착석을 하는 거죠. 그리고 대화를 나누기 시작하고서 뭐 사장님과의 대화 이런 것들도 진행을 하거나 본부장님과의 대화를 진행했겠죠. 참여한 인원은 백 명을 좀 넘겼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어, 엘지화학은 유료를 잘 썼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무료는 스물다섯 명이니까요. 자, 반응은 꽤 좋았다라고 합니다. 아무래도 우리 예전에 신입사원 교육은요, 정말 많이 바뀔 것 같아요. 신입사원 교육은 예전에는 한 달 동안 합숙소에 넣기도 하고 연수원에 들어가기도 하고 뭐 지리산 종주, 뭐 해병대 캠프 이런 것들을 했던 예전도 있었거든요. 모두가 같이 정기를 느끼면서 모두가 다 같이 한번 고생을 하고 나서 으쌰으쌰 동지애, 이게 사라지고 있죠. 앞으로 다시 부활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이번 이슈에 따라서 엠지세대 분들이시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버로 만나는 거에 또 익숙하기도 하고요. 얼굴도 만들 수, 만, 얼굴도 바로 재생이 되다 보니까 누구인지 얼굴도 볼 수 있잖아요. 더 빠르고 쉽게 적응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엠지세대 분들의 적응보다도 이거는 기성세대, 이미 회사 생활하시는 선배들이 적응하는 게 조금 더 힘들었겠다, 그렇게 추론해 볼 수 있겠네요. 자, 지난번엔 서울시가 그랬었죠. 이제는 엘지화학입니다. 직방도 게더타운으로 일한다는 얘기가 나왔어요. 정말 많은 회사들이 테스트를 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아, 이런 메타버스를 통해서 하루 이십사 시간 꾸준히 일을 한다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선함을 줄 수는 있기 때문에 짧게 짧게 모이는 건 가능하겠죠. 어, 이번에 제가 쓴 책 메타버스 이미 시작된 미래도 강연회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북파티, 북포럼 정도로 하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지금 기획을 하고 있고요. 많은 인원은 아니고 한 스무 명 정도? 아, 그 정도만 모여서 어떤 건지 좀 이야기를 드리고 질의응답을 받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보려고 해요. 지금 기획 중에 있고 아마 여러분들께 들으시는 그 오늘 저녁 때쯤이면은 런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관련된 얘기들은 내일 소식 전해드릴 때 한꺼번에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
자, 두 번째 얘기입니다. 이번엔 우주로 가보죠. 스타링크가 구월에 전세계 서비스를 시작한다라는 소식이에요. 저궤도에, 그러니까 지구의 저궤도에 일만 개 이상의 인공위성을 쏘아 올려서 인터넷 서비스를 하겠다라는 게 스타링크 프로젝트죠. 이 회사가 스페이스X인데요. 물론 화성으로 가는 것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북미 지역을 대상으로 작년 말부터 유료 베타 테스트를 진행을 해왔었어요. 그런데 생각보다도 더 빠르게 삼 개월 뒤인 구월부터 글로벌 서비스를 시작하겠다고 한 겁니다. 현재 그러면 얼마나 많은 인공위성이 떠있길래 가능하느냐 보게 되면은 이게 천팔백 개 정도가 떠있다고 합니다. 어마어마하죠, 이것도. 그 스타링크 요금제를 보게 되면 작년에 베타 서비스 런칭했었고 지금은 북미 지역을 넘어서 열두 곳, 열세 곳 정도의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. 우리나라 아니지만 이 이용료를 보게 되면 구십구 달러 정도예요. 구십구 달러면은 우리나라 한화로 했었을 때 약 십만 원을 조금 넘는 금액이 될 것 같아요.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게 되면 금액은 조금 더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보게 됩니다. 한 달에 십만 원 내는 건 좀 비싸잖아요. 자, 여기다가 테슬라, 하, 이게 또 복병이 있죠. 테슬라는 현재 connectivity 서비스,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내비라든지 이런 것들 쓰는 서비스들, 뭐 내비는 기본 잡히지만 그 안에서 데이터가 필요한 서비스들 같은 경우에는 케이티라든지 에스케이티랑 손을 잡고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근데 독자적으로 갈 수도 있겠죠. 자, 독자적으로 가기 위해서 각국마다 풀어야 되는 것들이 좀 있을 겁니다. 이것만 해결된다라고 한다면 테슬라를 사용했던 유저들도 뭐 조금 더 저렴해주게 하거나 끼울 수 있는 방법 많으니까요. 이렇게 자기네들의 인터넷 네트워크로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, 그 생각도 한번 해보게 돼요. 그 우리나라는 뭐 하는 거냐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작년부터 방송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전고체 배터리, 아, 전고체 배터리 아니라 그 로켓 때문에 로켓이 미사일에 관련된 것들이다 보니까 개발이 좀 어려웠었어요. 근데 작년에 그게 좀 풀렸죠. 그래서 로켓 사업이 우리나라도 어, 더 많이 할 수 있게 되어져 있는 상태가 됐고, 음, 우선 프로젝트로 나온 게 이천삼십일 년까지 초소형 위성을 백 기를 개발할 거라 선언했었습니다. 뭐 천삼백 개 얘기하다가 백 기라고 하니까 초라해 보이긴 합니다만 시작이다. 이제 시작이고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 예산이 정말 많이 집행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바람입니다. 왜냐면 우리나라가 지금 파이브지 강국이라는 얘기를 듣고 있지만은 이거 우주 인터넷으로 가게 되면은 지금 스타링크만 해도 지금의 인터넷보다 스무 배 빠르거든요. 그럼 이 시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경쟁력을 갖고 갈 수 있을까? 앞으로 먹거리는 우주에 있습니다. 이쪽 예산 더 많이 편성이 돼서 더 빠르게 우리도 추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듭니다. 빠르고 정확하게 잘하는 거 우리가 잘하는 일이잖아요. 어, 하나 더 있네요. 자, 중국판 스타링크도 하반기부터 나올 것 같습니다. 중국이 가만히 있을 수 없거든요. 여기다가 아마존도 이런 서비스들을 준비를 하고 있죠. 관련된 것들 우주전쟁의 시대 하반기 더 많이 지켜보도록 하죠. 마지막 얘기입니다. 하, 이것도 메타버스 얘기입니다. 이번엔 제페토예요. 제가 두 개 있다 그랬었죠. 하나는 게더타운이고 하나는 제페토다. 아, 오늘의 소식 케이티 위즈파크입니다. 케이티 위즈파크가 제페토의 영토를 공개를 했어요. 그러니까 제페토는 누구든지 간에 자기만의 이제 맵을 만들 수 있죠. 아마 제휴를 통해서 했거나 제페토에서 만들어줬을 겁니다. 돈을 내고 나서 제휴를 했거나.
자, 이 제페토의 케이티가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를 런칭을 한 건데 케이티 구장이 수원에 있잖아요. 그 이름 그대로 들어가게 된 거죠. 그대로 옮기진 않은 것 같아요. 저도 잠깐 들어갔다 빠져나오긴 했었는데 제페토의 공간을 보게 되면 라커룸, 불펜, 응원 단상으로 구성이 돼 있고 또 이걸 놓치면 안 되겠죠. 응원용 아이템이라든지 옷 같은 것들도 판매를 합니다. 근데 오늘 기사엔 제가 위즈파크가 나왔는데 아, 조금 전에 들어가서 제페토에도 확인을 한번 해보니까 두산 베어스도 관련된 거 만들었더라고요. 그 소식도 좀 있으면 뜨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이번 케이티 위즈 수원에서는 라이브 팬 미팅도 진행이 됐습니다. 황재균 선수가 참여를 해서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졌어요. 아마 황재균 선수 제페토는 처음이다 보니까 어색했을 것 같고, 제페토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구매한 옷이라든지 아니면 응원단 춤추는 것들, 댄스 이런 거 할 수 있거든요. 어, 라이브 쇼룸이 있으니까. 자, 이런 것들을 했던 결과물들을 제페토 안에서만 소비를 하는 게 아니라 스냅샷이라든지 짧은 영상을 통해서 인스타에도 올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런 이벤트 참여한 것들 만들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제일 궁금한 거 과연 일정 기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했고 매출이 일어났는가 일 텐데, 아, 더 많은 회사들이 뛰어든다면 경쟁이 되겠죠? 이것도 다음 달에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제페토 쓰시는 분들이라면은 케이티 위즈 혹은 케이티만 검색하시게 되면은 이 구장에 놀러 가실 수 있겠습니다. 케이티가 뛰어들었죠. 지금 두산이 뛰어들었어요. 신세계가 뛰어들겠죠. 이마트 좀 있으면 차릴 수 있겠죠. 어떤 기업이 되든지 간에 지금은 선점하려고 애를 쓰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한 가지 생각해야 됩니다. 이게 맞는 걸까? 이렇게 유지를 해서 매출이 날 수 있을까? 이 고민은 없어져서는 안 되겠죠. 더 많은 재미들, 우리 구경하는 입장에서는 가끔씩 제페토 들어가시면서요. 아, 대화하지 않아도 되잖아요. 아, 들어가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경하면서 같이 즐기고 저하고도 대화를 나누면 좋겠습니다. 네, 아이티에 대한 이야기들 오늘도 세 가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제페토 꼭 들어가 보자. 케이티 위즈파크가 있다. 스타링크가 구월 전세계 서비스를 시작을 한다. 마지막 엘지화학 신입교육을 메타버스에서 진행을 했다. 꼭 한번 게더타운 무료니까 이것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내용 괜찮으셨으면요, 좋아요 혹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내일 또 더 재밌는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들어서 감사합니다. 이임복의 아이티 트렌드를 읽다였습니다.